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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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와. 오, 뭐고 깜짝이야.
그게 뭐지? 아, 그래도 주인이 있는 게다.
아, 그래? 에이, 다 서있네 또 야.
응, 선외기.
자리가 있어.
와, 파도 엄청 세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다리네입니다. 네, 오늘은 오랜만에 이제 울진, 예, 동해 울진에 찾아왔습니다. 오늘은 이제 원투 낚시 한번 해보려고 왔고요. 보시면 아시다시피 오늘 파도가 굉장히 좋습니다. 아까 꾸내집 들러서 조황을 좀 물어봤는데, 뭐 본격 감성돔 시즌은 그래도 한 열흘 정도는 더 있어야지, 12월 중순 정도는 돼야지 되지 않겠나 이렇게 예상은 하십니다. 자, 그런 상황이고, 지금 원투하기가 굉장히 좀 애매한 시기입니다. 지금 금어기 어종이 많거든요. 원투 이제 주로 메인 어종이 뭐 지노래미, 그리고 이제 문치 가자미, 도다리가 이제 주 어종인데, 지노래미가 11월, 12월 지금 이제 산란철이라서 금어기고요. 도다리가 12월, 1월 그렇게 해서 지금 금어기입니다. 그래서 요 두 어종은 오늘 대상에서 배제를 해야 돼. 혹시라도 올라오거든 바로 이제 방생하는 걸로 하고요. 자, 그러면 잡을 수 있는 어종은 몇 개 안 됩니다. 지금 이제 뭐 정말 운 좋으면 이제 감성돔, 아니면 이제 장어, 그리고 황어, 아니면 뭐 개볼락, 요런 게 이제 올라올 수 있는 어종이 될 수 있겠고, 자, 오늘은 기왕 낚시하는 거 좀 이제 큰 녀석을 잡기 위해서 잘 안 쓰는 미끼거든요. 웬만하면 저는 요 개불, 예, 개불을 가지고 왔습니다. 개불은 여기 밤새도록 한번 뭐 어차피 장어를 노리고 낚시를 하는 거기 때문에 큰 장어, 그래서 밤새도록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자, 오늘 사용한 낚싯대는 토르 캐논, 아직 출시 전인데 EX라는 모델이고요. 요거는 이제 뭐 연질 원투대이고, 뭐 경우에 따라서는 뭐 도보권 카고 낚시나 선상 카고 낚시까지 가능한 그런 낚싯대입니다. 릴은 5000번 울테그라 가져왔고요. 자, 그리고 원줄은 모노라인 5 감아왔고, 여기 봉돌은 유동 봉돌 채비 봉돌 호수 30호 썼습니다. 그리고 바늘은 여기 감성돔 9호 바늘에 5호 목줄 썼고, 개불 미끼로, 오늘 개불 미끼로 써가지고 낚시 한번 즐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깜빡하고 저 개불 미끼를 쓰는데 저걸 안 가져왔습니다. 그 바늘 꽂이를 안 가져와 가지고 오다가 이제 여기 임시로 빨대를 가지고 개불 미끼를 한번 꽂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피가 크면 비거리가 안 나오기 때문에 물을 좀 빼준 다음에, 여기 솔직히 저 어디가 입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여기가 입인지 여기 입인지. 자, 어쨌든 한쪽에다가 요 빨대 뾰족한 부분을 이렇게 찔러주시면 됩니다. 찔러서 이렇게 관통. 자, 관통을 했습니다. 관통을 했으면 관통한 데다가 목줄을 이렇게 넣어 주시고, 목줄을 넣었죠. 자, 목줄을 넣은 다음에, 자, 목줄을 넣은 다음에 이렇게 싹 빼버리면, 자, 빨대를 빼버리면 이렇게 개불에 싹 들어갑니다. 미끼가 한두 시간. 그래서 차라리 조금 상처를 내서 피를 흘리고 요거를 집어용으로 써서 낚시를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요즘 이제 낮에는
자, 이렇게 제 원투 낚시를 안 하시면 좋은 게, 요즘 낮에 이제 그 원래 많았지만 복어가 엄청나게 설친다고 합니다. 복어가 설치면 요거 개불 미끼도 답이 없거든요. 자, 그래서 낮보다는 어차피 복어가 해가 지면 얘들은 또 자취를 감추기 때문에 해질녘에 낚시를 하시면 좋고, 그리고 이제 근데 또 밤이 되면 그게 나와요. 아시겠지만 그 게가 나옵니다. 게가 나와서 미끼를 또 이렇게 뭐 갉아먹기 때문에 제 경험상 통상적으로 요 개불들은 뭐 1시간 정도는 그래도 이제 포인트 보는 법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버텨주는 것.
포인트 보는 법 별로 어렵진 않은데, 낚시 처음 하시는 분들이 원투 낚시를 많이 하는데 그냥 바다에 가셔가지고 아무 곳이나 던지면 고기가 나온다고 생각을 하시거든요. 근데 그렇진 않고, 제가 지금 있는 곳은 직산 1, 2 해변인데, 이걸 위성 사진으로 보시면 이제 물속에 이제 여가 있는 게 다 보입니다. 여가 지금 여기는 저쪽 왼쪽에부터 발 앞 여부터 시작해가지고 저 멀리는 한 100m 거리 안에 여가 듬성듬성 있는데, 보통 고기들은 이렇게 맹탕에서 이제 활동하는 것이 아니라 저녁이 되고 피딩 타임이 되면 감성돔으로 설명드리면 감성돔이 먼 깊은 데 있다가 이제 먹이 활동하러 들어오는 거거든요. 그러면 주로 이제 갯바위, 물속에 있는 여, 바위에 붙어 있는 뭐 홍합이라든지 아니면 수초라든지 아니면 게 이런 것들 잡아 먹으러 오는 거기 때문에 그 주변을 공략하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보시면 여가 보입니다. 저 왼쪽 한 7, 80m 앞에 여가 보이고요. 요 한 50m 앞에 여가 있고 오른쪽에는 별로 없거든요. 그러면 저는 여기서 살짝 아무도 없으니까 살짝 왼쪽으로 캐스팅해서 여와 여 사이를 공략하도록 합니다. 자, 이제 저는 차에 가서 이제 쉬면서 낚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개불이 <coughs> 들어간 지 한 30분, 40분 됐는데 보이시죠? 흔적도 없이 살아있습니다. 이게 이빨 자국이 엄청나거든요. 이게 다다다다다다다 깨끗하게 개불 깨끗하게 먹었습니다. 깨끗하게. 제 예상이 아니죠. 경험상 지금부터는 이제 복어가 없을 시간입니다. 애들이 해가 지면 복어가 다 빠지거든요. 뭐 대상어가 될 수도 있고, 그 이제 게, 밤이 되면 이제 게가 나와서 또 이 개불을 먹기 시작합니다.
바로 끄다. 껐지?
껐어. 오늘 저녁은 컵라면으로. 오른쪽 대가 입질 비슷한 걸 했는데 이게 파도 같기도 하고. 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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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우와, 한 마리 올라옵니다. 이거 장어 같은데. 우와, 우와, 왔어 왔어. 장어입니다. 오, 아닌데? 뭐야 이거? 우와, 장어가 아니고, 오, 지느러미, 사이즈 좋은 지느러미 할 수 있습니다. 우와. 근데 얘는 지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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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지금 산란철이니까 빨리 놔주도록 하겠습니다. 잘 가라! 됐어. 수심이 되게 얕아가지고, 그랬는데 다행히 올라왔습니다. 저 사자면 찌낚시를 잘 보고 섬 엄청 좋을 텐데 원투로 낚다 보니까 그냥 어우. 지금 새벽 3시 반인데, 아이고. 예, 다리네입니다. 어제 여기 차를 대놓고 이제 입질을 보면서 이제 낚시를 했는데 차 안이라서 그렇게 춥지는 않았고요. 지금 엄청 춥습니다. 그리고 어제 밤에 입질은 없었습니다. 예, 개불 넣어놨는데 입질은 거의 없었고, 어제 그냥 이제 금어기인 지노래미 한 마리, 요 새벽에 또 이게 피딩하는 어종이 있습니다. 그거 한번 노려보고, 예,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우, 추라.